오늘도 선물이 있나요? 곧 크리스마스인데.
오늘은 은혁 엠디를 위해 준비한 주식회사 오피셜의 특별한 크리스마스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요? 여러분께 드리는 게 아니라 제 선물이요? 정말이죠? 우! 아, 감사합니다. 일단 네.
그동안 소소한 전업 생활을 위해 하셨고 소소한 활동을 하셨잖아요.
네. 네.
저희도 소소하게 한번 준비해봤어요.
아, 제가 뭐 말은 소소하게 했지만 그게, 아, 그게 소소한 게 아니었는데 대단한 일이었는데 이게.
몇 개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 다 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어.
기회는 단 한 번뿐이에요.
아, 이런 거 저 잘 못 뽑아요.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게임은 잘해요. 게임은 잘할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잘 못 뽑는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두 개 골랐는데 두 개 다 꽝이지 않았어요? 똥손인데? 한 번의 기회예요?
네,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아니, 꽝이 있어요, 없어요? 아, 꽝 있는지 없는지만. 아, 진짜. 자, 여기 좀 더 묵직해 보이네요. 이거 잠깐만, 빈 상자 아니야?
다른 거 만지시면 안 돼.
아, 왜요? 크리스마스 선물. 하나, 둘, 셋. 어? 뭐야? 이게 뭐예요? 티피오 찬스.
다음 기획전 오픈하실 때 원하는 티피오를 고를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laughs> 선물이라고 이게? 티피오 내가 다음에 고를 수 있는 거? 그것도 한 개만? 뭐라도 줘 빨리.
엔딩 멘트.
아 진짜. 아, 가자, 볼 거 저 확인할 거야. 싫어 싫어. 확인해 볼 거야. 싫어. 뭔데 이거? 이게, 이게 무슨 선물이 이게 이게 무슨 크리스마스 선물이 이게. 자, 은혁의 푸샤 오늘 이렇게 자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삼 일 앞두고 상황별 여친룩 함께 해봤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여러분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 누르시는 만큼 이번 크리스마스에 선물이 갑니다. 물론 저희가 주는 건 아니에요. 복이 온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거 받았어요, 여러분. 이런 거 받고도 그 저처럼 행복해 하는데 진짜 끝이에요? 전 끝났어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은혁의 오피셜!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끝이에요? 전 끝났어요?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선물 다 드릴게요.
다 이런 거잖아요. 거짓말하지. 안 볼 거야. 안 가질 거예요.
저희 믿어봐요.
진짜 다 주신다고. 정말로. 진짜죠?
하나, 둘.
집돌이 세트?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눈에 하는 거예요? 헉, 수면 양말. 잠옷인가? 우와! 헉, 잠옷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 선물 있었네. 잠깐만. 아, 이거 너무 무거운데? 어? 아! 어? 와! 이거 다 주신다고요? 진짜? <laughs> 집에서 혼자 계속 이거 이렇게 먹고 있으면 돼요? 어! 묵직해. 어! <laughs> 제가 좋아하는 과자예요. 어? 어, 이거 좋아하시는지는 어떻게 아셨지? 감사합니다. 마지막. 어? 어? <laughs> 삼천 원? I love you three thousand. 제가 이거 멤버들한테 맨날 이거 주거든요. 근데 멤버들은 몰라, 그거. 이 의미를 모르고 삼천 원 줬다고 막 타박이나 하고 막 센스 있네. I love you three thousand. 어떻게 근데 저걸 뽑아? 이거를? <laughs> 대단한 똥손이네요 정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따스운 우리 오피셜 제작진분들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엔딩이 행복하네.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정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은혁의 오피셜! 잠옷 너무 좋은데 이거. 와, 이거 오늘, 오늘 가자마자 하나 먹어야겠다 이거. 편의점 누구랑 가요? 편의점 가야 돼. 편의점 가실 분? 어, 감독님이신가?